고양이가 먹지도 않았는데 외부에서 몸무게 값을 바꾸어 갑자기 뚱냥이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안녕하세요, IT TOPIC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고양이 예제와 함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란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개체를 속성과 메소드가 결합된 형태의 객체로 표현하여 확장성과 재사용성을 높이는 프로그래밍 기법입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은 크게 클래스, 객체, 속성, 메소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귀여운 고양이 예제와 함께 각 요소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은 우리가 이 귀여운 고양이를 게임 캐릭터처럼 컴퓨터에 넣고 싶은데 이 고양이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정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세 마리의 고양이를 컴퓨터에 넣고 싶은데 해당 고양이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구분하기 위해 데이터를 정의합니다. 세 고양이 모두 색이 다르니 첫 번째는 컬러라는 속성, 두 번째는 무게인 웨이트라는 속성, 세 번째는 고양이 이름인 name이라는 속성 등등 각각의 고양이들의 특징을 넣을 수 있는 속성들을 정의해 줍니다. 메소드는 각 고양이들이 가지고 있는 행위들을 정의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고양이가 하는 행동인 먹기, 싸기, 야옹거리기 등이 있습니다. 클래스란 우리가 이 귀여운 고양이를 컴퓨터에 넣고 싶은데 고양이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고 어떤 행동을 할지 정의하는 일종의 붕어빵 틀입니다. 앞서 설명한 메소드와 속성을 조합하여 만듭니다. 그리고 메소드를 사용하여 고양이가 가지고 있는 속성 값들을 변경해 줍니다. 예를 들어 먹기라는 메소드를 사용하면 무게가 백 그램이 올라가는 방법으로 속성 값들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객체는 앞에서 설명한 클래스라는 붕어빵 틀에서 고양이를 찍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양이를 컴퓨터에 넣기 위해 아까 만들어 놓은 클래스에 색상은 흰색, 몸무게는 칠백 그램, 이름은 제임스와 같이 값을 넣으면 위 고양이를 컴퓨터에 넣을 수 있습니다. 클래스에서 먹기와 야옹거리기라는 메소드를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 이 고양이는 색, 몸무게, 이름만 넣어도 컴퓨터에서 먹기, 싸기, 야옹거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클래스에서 만들어 놓으면 속성값만 넣게 돼도 컴퓨터에서 고양이를 계속 계속 찍어낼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의 원칙인 캡슐화, 추상화, 다형성, 정보은닉, 상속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슐화는 우리가 속성값을 바꾸고 싶을 때는 메소드를 사용해서만 속성값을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의 몸무게는 오로지 먹기와 싸기를 통해서만 바뀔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먹지도 않았는데 외부에서 몸무게 값을 바꾸어 갑자기 뚱냥이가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내부 속성값들을 프라이빗으로 선언하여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내부 속성값들을 프라이빗으로 선언하여 접근을 불가능하게 하는 것이 정보 은닉입니다. 먹기, 싸기, 야옹거리기 등의 메소드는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퍼블릭으로 선언하여 고양이의 속성값들을 변경합니다. 추상화란 몇 가지 공통 속성을 가지지만 서로 다른 속성도 가지는 객체를 집단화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고양이 말고도 햄스터, 강아지도 컴퓨터에 넣고 싶다면 이들은 모두 먹기, 싸기 행동을 하고 몸무게, 털색, 이름도 있으니 위와 같은 공통 성질들을 추출하여 동물이라는 슈퍼클래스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동물이라는 슈퍼클래스에 상속을 받아 고양이, 햄스터, 강아지 클래스를 정의합니다. 다음과 같이 상위 클래스에서 속성과 메소드를 상속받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다형성은 상속받은 메소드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강아지, 햄스터, 먹는 양과 싸는 양이 다르니 고양이는 먹었을 때 몸무게 백 그램 증가, 강아지는 백오십 그램 증가, 햄스터는 십 그램 증가 등으로 각각의 메소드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고양이 예제와 함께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IT TOPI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